안녕하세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 아홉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리스인 조르바의 한 대목을 소개합니다. 나는 아무도 아무것도 믿지 않아요. 오직 조르바만 믿지. 조르바가 딴 것들보다 나아서가 아니요. 나을 거라고는 눈곱만큼도 없어요. 조르바 역시 딴 놈들과 마찬가지로 내가 아는 놈이고 유일하게 내 수중에 있는 놈이기 때문이요. 나머진 모조리 헛개비들이요. 나는 이 눈으로 보고 이 귀로 듣고 이 내장으로 사겨내어요. 나머지야 몽땅 헛개비지. 내가 죽으면 만사가 죽는 거요. 조르바가 죽으면 세계 전부가 나락으로 떨어질게요. 그리스인 조르바를 처음 읽었을 때의 충격이란 신선함을 넘어 거대한 자아 앞에 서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니 어쩜 이런 인간이 다 있지? 라는 의문과 동시에 아 나도 조르바처럼 자유로운 영혼이고 싶다는 욕구가 솟구치며 선망의 마음도 들었죠. 온 우주에서 너만큼 위대하고 중요한 존재는 없기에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아모르파티, 매 순간 자기 자신을 극복하며 자유로운 존재가 되라는 위버멘쉬, 이것이 니체의 핵심 사유인데요. 이 아젠다가 조르바에게 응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위버멘쉬는 독일어인데요. 이를 영어로 번역하면 overman, 즉 초인을 뜻합니다. 쉽게 말하면 슈퍼맨이 되라는 거죠. 하지만 슈퍼맨이라는 게 영화 어벤져스에서 나오는 히어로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니체에게 슈퍼맨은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임을 알아 가장 나답게 사는 존재를 뜻합니다. 이는 전통적인 서구 사상과 확연히 차이나는 지점이죠. 서양 철학은 플라톤의 각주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플라톤이 서양 사상사에 끼친 영향은 지대합니다. 특히 이 세상을 현실 세계와 피안 세계로 구분한 플라톤의 이분법적인 사유는 서양 문화에 깊이 뿌리를 내렸고요. 지금 보이는 현상보다 보이지 않는 이데아의 세계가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밑바탕을 이루는 터라 육체보다 정신을 더 우위에 놓는 경향이 강합니다. 니체는 이를 동의하지 않죠. 현실 세계와 저 너머의 세계를 구분하지 않고 현실 세계만을 인정합니다. 현실 세계만이 영원히 돌고 돈다고 말해요. 이걸 영원회귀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니체에게는 오늘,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타인이 원하는 사람으로 맞춰 살기보다 누군가를 의지하기보다 그냥 너 자신이 되라는 거죠. 이게 니체가 말하는 초인이자 니체의 사상을 받아들인 조르바의 모습입니다. 만약 니체가 말하는 초인이 궁금하다면 그리스인 조르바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디즈니와 픽사가 만든 영화 소울을 보셨나요? 썸네일에 나오는 이미지가 바로 소울의 한 장면인데요. 정말 감명 깊게 본 영화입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위버멘쉬를 비롯한 니체의 사유가 영화 소울에 녹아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영화 말미의 주인공이 삶의 의미를 깨달으며 나는 매 순간순간 살 거야 라고 말하는데 이 지점을 초인과 연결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조르바를 바라보면 무한한 자유 속에 자기다움을 추구하며 사는 모습이 너무도 부러운데 저는 조르바처럼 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조르바가 비판하는 먹물이 많이 묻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유시민 작가도 이렇게 말했죠. 그리스인 조르바처럼 살고 싶은데 걱정도 많고 생각이 많아. 이번 생은 망했어. 니체가 말하는 초인, 그리스인 조르바, 영화 소울의 주인공. 그저 현실에선 이룰 수 없는 사막의 신기루 같은 존재일까요? 정녕 그렇게 살 수는 없을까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Have a nice day!